본점에서부터 알바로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매니저를 또 달게 되고 점장으로 일을 하고 다시 동업을 하게 돼서
오, 사장님이 된 거예요? 한 달 최고 매출 찍었을 때는요?
일억 천만 원? 수량 체크하고 주문하기만 누르면 바로 주문해요.
오, 세상 간단하네요.
직원 호출칸 보시면은 이걸로 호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가져다 드리니까 손님도 기다리실 필요가 없고.
아,
사장님, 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사장님은 어디 계세요?
제가 사장님입니다.
예?
네. <laughs>
뭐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스물네 살입니다.
스물네 살이면 몇 년생이시죠?
공이 년생입니다.
어, 월드컵 베이비.
네,
<laughs> 아니, 황선홍이 골 넣었을 때 태어나셨는데 벌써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십일월 말에 해가지고 사 개월?
여기 오픈한 지는 어느 정도 됐나요? 정말 그야말로 뜨끈뜨끈하네요.
사 개월. 네.
아니, 어떻게 젊은 나이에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우후죽순 이제 본점에서부터 알바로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매니저를 또 달게 되고 점장으로 일을 하고 아주 좋은 기회가 와서 여기서 다시 동업을 하게 돼서
어, 어, 사장님이 된 거예요? 엘리트 코스를 밟았네요.
<laughs>
아니, 손님분들이 많이들 들어가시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희도?
네, 네, 가봅시다.
아니, 무슨 손님이 이렇게 많아요? 주문이 계속 밀려 들어오는데요? 사 개월 됐는데 이렇게 잘 될 줄 알았어요?
제 예상보다 많이 잘 되고 있긴 합니다. 원래 이 정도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
아, 이미 용인, 동탄을 거쳐 오셨기 때문에 검증은 이미 마치고 온 거예요?
네, 근데 거기 매장도 다 좀 잘 됐어서 여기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사실 걱정을 좀 많이 했죠. 너무 타지로 오게 돼서 생각보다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올려주세요.
사장님, 이 메뉴는 뭐예요?
샤브예요.
굉장히 푸짐하게 나오네요.
양도 좀 넉넉하게 드려야 또 손님도 술 드시면서 이렇게 안주도 많이 드시고 술도 많이 드시고.
예. 손님분들이 띵동 벨을 누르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요즘에는 티오더가 없으면 진짜 힘들다고 할 만큼 사람이 한 명 없어도 일 인분을 하는 친구다 보니까 그 메뉴가 또 정말 많아요, 저희가.
어, 주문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냥 눌러서 주문하면 끝이에요?
수량 체크하고 주문하기만 누르면 바로 주문해요.
오, 세상 간단하네요.
술도 바로 고르고 주문.
어, 너무 간단한데요?
터치 두 번만으로 그냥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만족하는 요인 중에 이건 진짜 미치도록 좋아하는 게 있다면.
그러니까 벨이 있으면 가서 말씀드리고 다시 왔다가 또 다시 가서 드리고 쓸데없는 동선 낭비가 좀 많은데, 근데 요거는 또 직원 호출칸 보시면은 이걸로 호출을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가져다 드리니까 손님도 기다리실 필요가 없고 저희도 편하고.
예. 예. 아. 어. 아, 사장님, 저건 무슨 메뉴예요? 예.
따끈따끈한 신메뉴 직화 갑오징어 볶음이에요.
어, 향이 너무 좋은데요?
네.
이렇게 잘 나와요, 안주가?
또 여기다가 또 먹고 볶음밥까지 추가해서 먹으면은
어. 오, 선물 봐. 아, 사장님, 쉴 틈이 없으신데요?
<laughs>
아니, 보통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평균적으로 일곱 시에 들어 나와서 한 세 시에서 다섯 시 정도.
오, 이게 장사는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뭐 매니저일 때랑 아예 다른가요?
아예 다르진 않고 매니저로 일할 때도 좀 매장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일을 해가지고 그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생각하면서 일을 하긴 하지만 그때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어허허. 그 매장 자체 분위기가 너무 근사해요. 팬더도 막 에버랜드 온 것 같고, 이 팬더를 보고 고객분들의 반응이 좀 좋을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특히 여성분들.
네, 그쵸. 이런 판다보다는 사실 곳곳에 숨어있는 판다들이 엄청 많아요.
네.
뭐 여기도 그렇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손님들이.
어.
어, 그럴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또 보시면은 판다 조명이 곳곳에 숨어, 숨겨 있거든요.
어.
또 아까 보여드린 이런 미니 인형과 이 조명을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소가 아닐까.
귀엽고 앙증맞고.
네, 포인트로 두고 있습니다.
네.
저 근데 손님 술 먹고 가져갈 것 같은데.
저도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죠.
네. 사실 이 층이면은 불리한 입지 조건인데 이렇게 손님이 많아요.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브랜드를 좀 선택한 이유랑 좀 연관이 있는데 메뉴가 정말 다양해요.
어, 예.
저희 대표 메뉴인 뭐 쭈꾸미, 뭐 닭볶음탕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튀김, 과일 뭐 이런 거 다 있어서 일 차에 오셔도 되고 이, 삼 차에 오셔도 되고 그런 것도 있고, 그 이 조명 자체가 지금 조금 어두운 톤에 되게 따뜻해서 또 이런 거에 또 손님이 좋아해 주셔서 많이 오시지 않으실까.
예. 어. 예. 이게 맛을 잡지 못했더라면은 이 층까지 올라왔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네, 당연하죠.
가성비까지 잡았나요?
당연하죠.
그게 이렇게 많은 거예요?
손님들도 양도 많다고 많이 해주시고 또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좀 뿌듯하기도 하고 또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어. 그럼 우리 매출은 늘 그래프가 있지만 한 달 최고 매출 찍었을 때는요?
일억 천만 원?
일억 천이요.
네.
공이년생의 파워 파워네요.
<laughs> 네.
이게 또 보니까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 맞아요. 애기들, 공육 년생부터 어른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어른분들도 오시고.
갑오징어 혹시 얼마나 걸릴까요? 오 분? 오 분 정도.
아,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떻게 우후죽순 연신내점을 찾아오게 되신 거예요? <laughs> 와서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좋아요. <laughs> 티오더로 아까 주문하셨는데 띵동 벨 누르고 오는 것보다 티오더가 뭐 장점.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훨씬 편해요, 티오더가. 어, 사장님 무슨 서비스예요? 저 뭐, 어, 뭐 크네요?
샤베트인데 또 술 드시면서 시원한 거 좋아하시니까
땡기죠. 손님들의 니즈를 아시는군요. 우리 사장님의 주량은 어떻게 됩니까?
한 병
세 병? <laughs> 아, 사장님 안 힘드세요? 서빙하랴 요리하랴.
조금 힘들지만 이제 하루 끝내면서 또 매출을 한번 확인하면서.
그때가 제일.
네, <laughs> 그쵸.
사 개월 운영하셨는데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실까요?
최악의 손님밖에 기억이 안 나서 <laughs> 사실 네, 쉽지 않아요.
그죠? 자영업 녹록지 않아요? 그죠? 어떤 차이인지 한번 사례 하나 들어볼까요?
평일에야 뭐 손님이 조금 덜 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같이 주말처럼 좀 손님 많고 이럴 때 좀 오바이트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좀 계셔서 다음 손님 받기도 조금 힘들고 냄새도 조금 <laughs> 나고 그게 좀
아.
굉장히 이른 나이에 사장님이 되셨는데 어떠신지요?
가장 힘들지 않나. 사실 저도 지금 이게 그렇게 막 엄청 실감이 잘 안 나는데 사장님이라는 소리 듣는 것도 아직은 조금 어색하고 그래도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서 아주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조금 힘들지만.
그러면 매니저일 때보다 내가 가져가는 수입이 몇 배 늘었나요? 그 맛에 몸은 힘들어도 사장님 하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께 우후죽순이란?
너무 아직 스물네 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의 이십 대를 거의 이 우후죽순에서 보냈기 때문에 가족이지 않나. 없으면 안 되고 너무 허전하고.
가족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잖아요.
인생을 거셨군요.
네. 쉬는 것도 조금 뭔가, 네, 출근해야 될 것 같고.
아, 불편해요, 마음이. 음. 사장님 다 되셨어요, 그거? 너무 미녀분이셔서 손님분들의 대시도 이어졌을 것 같은데 없다고는 말씀 못 하시겠죠?
조금?
<laughs> 조금.
조금?
구독자분들이 지금 여기서 이, 야, 이 질문 좀 해줘 이럴 것 같아요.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예, 알겠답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laughs> 아, 인터뷰라고 해서 사실 너무 좀 일주일 정도 떨렸는데 너무 떨렸어요, 사실.
떨리셨어요? 너무 잘하시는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편하게 좀 해주시기도 하시고 생각처럼 떨리진 않았다.
네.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왜냐면 진심은 통하는 법이거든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고 우후죽순 연신내점 찾아오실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희 가게가 또 메뉴도 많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뭐 일, 이, 삼 차, 뭐 사 차까지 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오시면은 뭐 과일이라도 샤베트라도 서비스로 드릴 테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신내점 오면은 이건 꼭 드셔봐 하는 거.
개인적으로 한우대창 닭볶음탕, 저도 여기서 밥으로 좀 많이 먹거든요.
음. 네.
그 정도로 맛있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드시면서 술도 드시면서 좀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젊은 나이에 청춘을 불태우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처럼 쭉쭉 뻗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